우리는 오늘 바다에 갑니다. 바다 가서 파도 타고 놉시다. 짜잔! 요요요요요요.
왜요?
주말에 집에 하루 종일 있는 게 따분해서 아이들이랑 나왔어요. 내가 따분한 게 아니라 사실 애들이 집에만 있으면 짜증을 내요, 짜증을. 그래서 한 번씩 나가서 에너지 방출을 해야겠더라고요.
왜?
헉! 여기 어디지?
미비, 아이고 가자.
미니범위 학교를 지나서 여기가 애들 학교예요. 가면 바다가 나와요. 여기가 Yorkeys Knob 마을이에요.
어디?
여기 되게 조용하고 좋지?
어.
음.
하고 있는 거 뭐야?
어. 우리 예전에 여기 왔었지?
엄마 저 참.
여기를 엄청 많이 들락달락 거렸죠. 수영하는 데가 여긴 것 같은데? 저 깃발이 보이는 게 저쪽으로 해서 가면 되나?
저기 커.
저기로 해서 가면 되겠다.
아 뭐야? 왜 멀리 가면 안 돼?
어디 멀리 가면 안 돼.
아니 여기 써있잖아. 멀리 가면 안 된다고. 여기
악어가 나오네. 악어가, 악어가.
멀리 가면 안 돼요. 악어가 나타난다.
아니,
Jellyfish도 나타나.
사람이가 먹은다.
뭘? Jellyfish도 나타나. Jellyfish.
Jellyfish? 그러니까 저기 깃발 안에서만 놀아야 돼. 깃발 안에서만 놀으라는 거야. 이렇게.
엄마, 왜, 어,
Jellyfish 위험합니다.
왜 jellyfish는 위험하냐고. 엄마, 내가 말하잖아.
Jellyfish가 쏠 수도 있으니까.
스스드?
어. 와, 이쁘다. <gasps> 오늘 근데 바람 진짜 많이 부는데?
여기 어디 왔는데?
자, 여기가 Yorkeys Knob 바다예요. 케언즈 바다치고는 상상했던 거랑 조금 다르죠? 제가 발리 갔을 때 딱 이 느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투명하고 막 이쁜 바다가 있을 줄 알았는데 딱 가서 보니까 웬걸 서핑하는 바다예요. 거기다가 막 색상도 <laughs> 색깔도 막 흙탕물. 근데 여기는 또 서핑하고 보딩 타고 막 이럴 수 있으니까 그게 좋더라고요. 애들은 또 좋아해요, 이런 바다를.
아, 서핑보드를 안 가져왔네, 그러고 보니까. 이거 보, 다 불어야겠는데? 이거, 이거 불어줘야겠다. 잠깐만, 엄마 해줄게, 레오. 아무래도 저는 지금 stabilizer가 없는 상태라 카메라가 조금씩 흔들리거든요? 걸어갈 때마다 이게 흔들리는데 어쩔 수 없네요. 와, <laughs> 여기서 놀아, 여기서.
Thank you.
물에 빠졌어? 어? 물에 빠졌어? 왜 아저씨가 데리고 나와?
어? 괜찮아.
뭐 괜찮아? 엄마 이거 부-, 아저씨가 무서웠나봐. 너 빠진 줄 알고. 여기, 여기서 놀자.
와.
Shall we begin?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아니, 이렇게 깊은 데를 가. 어? 왜 이렇게 깊은 데를 가? 아저씨가 무서워, 너 보면 무서워가지고 정신을 못 차린다. 일로 와라. 범이야, 너 계속 여기서 놀아? 아! 아이고. 여기서. 여기서 놀아, 여기서.
This is not a drill.
Repeat, this is not a drill.
아이고. 여기서 놀아, 여기서. 저기 너무 깊어. 어?
응, 근데 근데 형님 왜 따뜻해?
여기서, 알았지? 샤크 같이 타. 헉! 성민이 벌써 그만큼.
그런 거 아니야, 무서운 거?
샤크 진짜 많이 불었네?
내가 밀어주잖아.
범이야, 이제 깊은 데 가면 안 된다. 형님 갔다. 알았지?
혼자 가면 안 돼?
이제 누가 널 구해줄 것이야. 상민이 봐. 상민이 완전 재밌게 놀아. 상민이 봐. 우우, 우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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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온다, 온다.
어, 응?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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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엄마가
모래라 그래, 모래라.
나 안 굳어졌어. 눈은?
눈은 이렇게 안에 공기가 없어서 밀착력이 좋단 말이야. 이렇게 서로 깍깍 달라붙는데 모래는 사이사이에 공기층이 있어.
나 봐봐.
알갱이가 커서.
내건 안 먹고 재밌어?
성민이는 그거 무슨 저기 갈비 같다, 갈비? 어디? 수원갈비. 갈비인데? 내 눈에만 그런가?
Baby is drowsy, cozy and fair.